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선포하죠. 미스바로 모여라. 근데 미스바로 모여가지고 그럼 뭐 할 건가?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겠다. 그래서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했던 일은 물을 길어다가 하나님 앞에 붓고 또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렸죠. 그런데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또 공격하러 전쟁하러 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있음에도 그 블레셋의 공격을 두려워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달라진 게 뭐냐면 그때 사람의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 영적인 방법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죠. 전쟁이, 전쟁을 눈앞에 두고 그 군사를 모으는 게 아니라 기도하자 그래요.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그들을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고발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제사가 끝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블레셋을 이스라엘이 이기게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어제 봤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세상에 만나는 그런 어려움들, 뭐 고난들, 실패들, 그것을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낸다. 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고 이겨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추격해가지고 승리합니다. 그 뒤에 십이 절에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동안에는 블레셋에 늘 치여 살았어요. 블레셋에 공격해오면 또 있던 거 다 빼앗기고 또 농사했던 거 다 빼앗기고 사람도 데려가고 종으로 데려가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그들을 싸워 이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돌을 가져다가 딱 세우고 이것이 바로 어, 그 증표다. 그러면서 에벤에셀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신 어, 그것을 기념하는 돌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라는 말은 두 가지가 있는데 시간적인 의미하고 장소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다 그 말은 실제로 여기 에벤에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 그 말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까지, 여기까지, 지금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 돌을 세운, 사무엘이 거기다가 돌을 세우는 이유는 뭘까요? 그 돌을 세워가지고 결국에는 뭐냐면 그 백성들, 그 후손들이 그 돌을 볼 때마다 아, 저건 에벤에셀이야. 저 돌이 세워진 그 유래가 뭔 줄 알아? 그동안에는 이스라엘이 매일 졌는데 제사하고 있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지만 하나님이 우레를 발하셔가지고 블레셋을 이기게 하셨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어떤 그 신앙의 여정, 또 신앙을 통해서 이겼던, 승리했던 그런 모습들이 어떤 일시적이고 단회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에게도 그것을 기억해 주, 기억하고 쉽게 했어요. 기억하게 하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신앙의 교육은 그냥 우리로 그냥 내가 하나님 잘 믿고 그냥 끝나면 되지 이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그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싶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믿음의 유산, 가장 큰 유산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다른 게 아니라. 자기들이 뭐 농사를 많이 해가지고 뭐 엄청나게 좋은 땅, 아니면 엄청나게 많은 돈, 이거를 물려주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물려주고 싶었어요. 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은 이런 복을 누리게 돼. 그게 어떤 복이냐면 에벤에셀의 복이야. 여기까지 도우셔. 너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 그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 요단강을 건너갔을 때도 여호수아가 각 지파별로 돌을 하나씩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열두 개의 돌을 세웁니다. 길갈에다가. 그래가지고 왜 그러면 그 열두 돌을 가져다가 길갈에 세웠나?
여호수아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돈들은, 돌들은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물어보거든 그래요. 그러니까 그 후세들에게, 후세들을 늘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요단강 너머에 있는 그 길갈에 열두 개의 돌이 세워져 있는데 이 돌이 무슨 뜻이에요? 그렇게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하게 하시고 광야를 인도하시고 이 요단을 건너게 하셨다. 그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해라. 그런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 돌들을 세웠다는 겁니다. 그게 여호수아가 그의 생을 마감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선포했던 이야기예요. 야, 이 돌을 갖다가 세운 이유 그 백성들, 그 후손들이 이게 무슨 뜻인가 묻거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고 미-, 어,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줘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돌들을 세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의 사무엘이 돌을 세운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의 후손들을 위한 거예요. 지금 당대에 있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봤잖아요. 그리고 체험을 했잖아요. 근데 그 후손들은 어떻게 되냐? 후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사무엘에게 있어서 중요한 일은 뭐냐면 그 믿음을 계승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제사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방법으로 사는 그 사사시대, 그 시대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를 그렇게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때 그것이 가장 큰 능력이다. 하나님이 가장 큰 복이다. 이것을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는 겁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미스바로 공격해오던 블레셋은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 위해 싸우시는 역사를 통해 다시는 이스라엘을 공격할 엄두를 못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그 역사를 보니까 이제 블레셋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만만하게 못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 지경을 이제 넘어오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삶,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도우셔야 이게 능한 일이지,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다. 예. 그게 성경의 정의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장, 또 여러분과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돕고 하나님이 세우시지 않으면 이게 온전하게 세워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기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신 그날이 언제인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그랬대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여러분, 이왕이면 이는 여러분의 가정에 주, 내려주시는 복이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에 또 여러분의 다음 세대를 통해서 또다시 그 믿음의 계보가 내려가서 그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그 믿음의 계보를 이렇게 계속 이어져 내려가게 하셔야죠. 여러분, 당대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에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지키시고 복 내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무엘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그렇게 보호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무엘이 얼마나 귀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믿음의 계보 전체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얼마나 타락하고 얼마나 소망이 없는 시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요. 내가 너 때문에 그들을 지켜줄 거다. 내가 너 때문에, 너의 그 기도 때문에 그들을 보호할 거다. 내가 좀 더 참을 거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시대의 소망은요, 누구에게 있냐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세상에 보면 무슨 소망을 걸 게 어디 있어요? 얼마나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마지막 소망이 있어요. 십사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그랬습니다. 갑자기 아모리 사람이 나왔어요. 이 아모리 사람은 이 블레셋의 어, 가나안에 살고 있던 주요 한 다섯 지파, 또 또는 가나안 지역에 살고 있는 그 대표적인 일곱 지파 가운데 가장 센 지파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는 그냥 가장 눈의 가시와 같았던 그런 지파죠. 그러니까 블레셋뿐만 아니라 이 아모리 사람들도 이스라엘과 평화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가나안 전체에 이제야 평화가 찾아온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이스라엘이 거기 들어가 살면서 제대로 믿음으로 다 쫓아내지 못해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그 이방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면서 나중에는 힘이 세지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내는 그런 상황까지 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니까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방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볼 때마다 전에는 이렇게 함부로 그냥 가서 공격하고 막 이랬던 그런 어, 민족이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걸 보고서는 이제 그렇게 못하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그 가나안 땅에 평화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어, 이스라엘에게 빼앗아간 그 성읍들이, 블레셋이 빼앗아간 성읍들이 다 회복됐어요. 에그론에서부터 가드까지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서쪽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가나안 중심부죠. 서쪽에서부터 그 지중해 연안까지 있는 내륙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거기가 아주 그냥 중, 핵심이죠. 중심. 가나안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가나안의 중심을 이스라엘이 딱 패권을 차지하고 다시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 땅 가운데 바로 서니까 그 주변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덤비지 못하고 드디어 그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다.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강한 민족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의 힘은 그들이 어떤 무기가 많고 군사들이 많고 뭐 전쟁에 능한 뭐 이렇게 특, 특공대가 많을 때 이스라엘이 힘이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이스라엘에게 가장 큰 능력과 힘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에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언제 힘이고 언제 가장 큰 능력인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게 우리의 가장 큰 힘이고 능력이에요. 교회가 언제 가장 강해집니까? 교회가 가장 강한 때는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의 주인 되실 때 가장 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자녀들이 가장 강하게 되고 사업장이 가장 든든하게 되고 교회가 가장 바르게 세워지는 거죠. 십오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그 믿음을 따라 사는 그런 온전한 나라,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된 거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거죠. 여기 다스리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샤팟이란 말인데 다스린다, 판결한다, 결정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전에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는데 이제 사무엘이 딱 세워지니까 어떻게 됐냐면 그들이 누구의 뜻대로 했냐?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과 신앙생활이 아닌 거는 딱 한, 하나 차이예요. 뭐냐면 내 기, 결, 어, 결정의 기준이 뭔가? 내 결정의 기준인가? 그리스도인은 내 결정의 기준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 뜻대로 하는 거죠. 이게 딱 하나 차이예요. 뭘 하기는 해요. 그런데 그 결정을 무엇 때문에 했나? 그 결정의 기준이 무엇이었나? 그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는 그 결정의 기준이 뭐였나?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이 기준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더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나? 하나님이 내가 어디에 가기를 원하시나? 그 뜻을 따라서 결정하고 행했습니다. 사무엘이 그렇게 그의 선지자의 직을 감당할 때 십육 절에 보니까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렇게 기록해요. 계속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십칠 절에는 라마로 돌아왔다. 왜냐하면 거기에 자기의 집이 있으니까. 그제서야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한나의 품을 떠나서 성전에 살다가 성전에서 살다가 그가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법궤가 다 빼앗기고 그 제사장이 죽고 자기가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워지니까 이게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자기 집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떻게 되냐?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또 거기에라는 무슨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사무엘이 다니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또 거기에 그 말은. 라마에도 제단을 쌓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섬겨요. 또 어떻게 됐을까요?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를 방문하고 순회하면서 그들을 다스릴 때에도 거기에 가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결국 사무엘은 뭐냐면요, 말로 다스린 사람이 아니에요. 사무엘은. 야, 말로만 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한 게 아니라 실제 그의 삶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을 보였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이렇게 하나님을 순종해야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이것을 그 백성들에게 계속 가르쳤던 거예요. 계속 가르쳤어요. 엘리는 어떻게 했어요? 실로에 딱 있으면서 백성들이 와가지고 거기서 제사 드렸잖아요. 그럼 제사 드리면 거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제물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가져갔어요. 그런데 사무엘은 반대했어요. 사무엘은 찾아갔어요. 찾아가면서 거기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떻게 결정해야 되고 그것을 다 그렇게 본을 보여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렇게 다니면서 뭘 했어요? 그 다음 세대들을 계속 키워간 거예요. 믿음의 세대들을 키워가, 키워간 겁니다. 자기의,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물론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가 이스라엘 전역은 아니에요. 전체는 아니에요. 전체는 아니지만 그, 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주요한 그 도시들을 이렇게 성읍들을 돌아다니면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흐트러지지 않도록 그렇게 함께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바로 이런 삶이에요. 어디에 가든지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고, 어디에 가든지 그 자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고, 누구를 만나든지 그곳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가 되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전에는 그랬잖아요. 이 뭐라고 해야 돼요? 우리, 우리, 우리 여기에 너무 갇혀 있었어요. 우리, 우리 교회가 잘 돼야 돼요. 우리 교회가 잘 돼야 돼요. 여기만 잘 돼야 돼요. 이게 틀린 말은 아닌데 그러다 보면 하나님은 잊어버리게 돼요. 하나님은 잊어버리게 돼요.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더 넓게, 더 넓게 생각해야 되죠. 예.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도 화내지 않았잖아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의 관점은 내 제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넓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말씀의 기준을 두고 나갈 때 우리를 도우시는 그 에벤에셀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족과 자녀들과 사업장 위에 또 우리 교회 위에 넘쳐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제일 좋은 말 같아요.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가는 곳까지, 그곳까지, 그곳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런 복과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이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 주간은 출라비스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 출라비스타 교회에 정말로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이 세워지고 어, 지난 한 삼 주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학교를 다녀야 되는 애들이 학교를 안, 가, 안 다닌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학교에서 납치를 해간다네요, 학생들을. 그래가지고 부모들이 무서워가지고 학교를 안 보낸대요. 또 한 우리 그 교회 옆에 있는 뭐 가정 그 옛날 동장이었던 마리아 그 딸은 거기도 그 출라비스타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과달라하라로 왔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이 시대가 이렇게 예, 위험하구나. 예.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지금 다니고 있는데 아무튼 그 출라비스타를 위해서 안전하게 우리 아이들이 신앙의 교육도 받고 그들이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은 산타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래요. 산타페 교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재정적인 일들 또 사람, 준비된 사람들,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벤에셀의 역사와 말씀을 세우는 역사가 우리 삶과 교회와 여러분 가정과 사역 위에 넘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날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또 사무엘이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제단을 쌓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결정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몸소 보이며 살았던 것을 저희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장 강하고 든든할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바르게 세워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입니다. 하나님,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지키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바로 그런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우리의 가족을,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사업장을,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악한 것들이 틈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세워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하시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간증으로 역사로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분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 매 삶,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을 시인하고 아버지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을 전하는 그런 복된 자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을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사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복 내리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는 그런 통로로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